네, 삼십 대 남성분이 연락을 주셨어요.
젊으신 분인데.
네, 신경치료할 때 마취가 잘 안 먹었는지 신경이 갈린 적이 있어서 치아 공포증이 좀 심합니다.
예.
와, 생각만 해도 굉장히 무서운데.
어후, 네.
네, 현재 임시 브릿지를 하고 임플란트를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요. 지금 브릿지를 한 치과에서 치와, 치과 공포증이 생기기도 했고 임플란트도 수면 임플란트를 할까 하는데 도움이 될까요?
예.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아, 세상에, 신경. 이거 얼마나 아팠을까요, 지금? 저거 할 때.
그니까요. 정말 제가 가늠이 안 될 정도로 엄청난 고통을 겪으셨을 것 같고 치아 공포증도 충분히 이해가 되는 부분인데요.
네네네.
수면 임플란트를 한다면 그래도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아, 네. 지금 말씀하시는 상황으로 봐서는 아마 마취가 좀 덜 된 상황에서 어, 신경을 직접적으로 박아 이제 대어서 아마 그것 때문에 심한 통증을 느끼신 것 같거든요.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치과 공포증이 생긴 것 같은데,
네네. 근데 저 정도면요, 만약 하다가 마취가 덜 돼서나 신경을 직접 건드리게 되면 정말 어느 정도의 고통입니까? 일부터 십이면.
음, 네, 환자분들이 말씀하시는 거로 이제 온몸에 전기가 쫙 통하는 것처럼
네. 어우, 소름 끼쳐.
어,
아프다고 <laughs> 말씀을 하시는 경우도
예, 예,
끔찍해요.
있어요. 네, 맞아요.
예,
이제 그런 걸 이제 경험하게 되면 공포증이 생길 수밖에 없죠.
예. 예.
네.
아.
그러면 이제 공포증이 정말 심한 분들은 보면 이제 치과에 들어오시는 것 자체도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럼요,
네.
음.
그럼요.
체어에 앉으면 앉기만 해도 막 식은땀을 흘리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예.
그래서 어, 좀 그렇게 심하지 않은 경우는 이제 위생사 선생님들이 옆에서 손을 잡아준다거나 이제 안심을 시켜주고 이제 담요라든지 이제 베개 같은 걸 안게 해서 안심감을 주면서 조금 천천히 단계별로 나눠서 치료를 하는 것도 방법이 되고, 어, 말씀하셨던 수면 임플란트도 충분히 도움이 되겠죠.
음. 네네네. 음.
어, 수-
요즘 수면 임플란트 많이 하나요?
아, 네. 수면 임플란트는 이제 예전부터 많이 해왔는데요.
예.
어, 수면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약물을 투여해서 이제 가수면 상태에 빠진 상태에서 수술을 하게 되기 때문에
어.
예.
어, 완전한 전신마취랑은 조금 다릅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수면을 함으로써 그냥 이제 사람이 안정된 상태, 약간 잠이 든 상태에서 치료를 하는 거고요.
예. 네네.
어, 말씀하셨던 치과 공포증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한밤, 한, 한숨 이제 자고 일어났다는 느낌 정도로 이제 치과 수술, 치과 수술이나 치료를 할 수 있으니까 어, 공포증이 정말 심하다면 좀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음. 음. 그럼요. 일단 당장 치료는 해야 되는데 무서워서 못한다면 치료가 꼭 불-, 어, 해야 된다면 당연히 수면 마취를 통해서라도, 어, 치료를 꼭 진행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